오. 안 되겠는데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농촌지도사 박미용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비가 올랑말랑 막 그래요. 그래서 제가 이미 비옷을 입고 있는데요. 여러분들께서 가장 많이 문의하시는 게 바로 이삭거름 언제 주나요? 라는 질문이에요. 제가 거기에 답을 해드리기 위해서 현장으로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유수 진단을 같이 병행해서 이삭거름 적기를 말씀드릴 텐데요. 이것 때문에 제가 기술원에서 일부러 어렵게 섭외를 했습니다. 자, 손영보 선생님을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기술원에서 근무하는 손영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너무 어렵게 오셔가 감사해요.
아닙니다.
네.
가깝습니다.
아, 네, 그래요.
<laughs>
그렇게 가까운데 잘 안 오신다는 <laughs> 얘기가 있는데.
그러니까
자, 오늘 우리가 이제 이삭거름 적기 시용을 위해서 유수 진단을 한번 현장에서 해볼 건데요. 오늘 도와주실 거죠?
네, 알겠습니다.
네, 제가 혼자 해보니까 여러 가지 좀 힘든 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많이 도와주시기로 하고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유수 진단을 하기 위해서는 얘네들을 뿌리채 다 뽑아가지고 검사해야 되겠죠?
네,
그럼 제가 한번 뽑아 볼게요. 제가 좀 힘이 세거든요.
알겠습니다.
예.
오!
안 되겠는데요. 집에 가야 되겠는데요.
<laughs> 이 뽑으실 때 어차피 유수 진단하려고 하면 뿌리가 필요가 없으니까 뿌리를 끊어주세요.
예. 네.
이렇게 삽으로 이렇게.
아, 뿌리채 뽑을 필요는 없는 거예요?
예, 유수 진단은 뿌리가 필요가 없으니까 이렇게 돌아가면서 뿌리를 끊어주시면 이렇게 쉽게 뽑힙니다.
아, 예. 엄마.
이렇게.
아, 그렇구나.
예, 유수 진단을 할 때 이 한 포기가 이렇게 있잖아요.
예. 네.
요 중에서 제일 긴 잎을 잡아.
아,
그러면 이게 우리가 모를 심었을 때 분을 안 대고 처음에 심었던 그 원줄기, 얘를 밑에서부터 뜯어냅니다. 껍질을 까보시면 여기에 마디가 가장 마지막에 있던 마디가 있을 겁니다.
예.
여기 마디 보이시죠?
예.
요거만 안 다치고 뽑아주시면 돼요. 이게 없으면 다시 다른 걸 또 뽑아갖고 얘가 <laughs> 있을 때까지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칼로 이렇게 반을 잘라셔갖고
음. 네.
이렇게 보셔도 유수가 보일 수가 있어요. 제일 좋은 게 이렇게 잘라서 보시는 게 제일 좋아요. 여기 하얗게 유수가 보이시죠? 여기 있습니다.
보통 유수가 1.5mm 정도가 됐을 때 이삭거름 적기로 보는 거죠. 이렇게 육안으로 판단하는 유수 진단법도 있지만 이삭거름 시용할 때는 직접 이렇게 현장에서 까보는 거는 조금 또 어렵잖아요, 어르신들은. 그럴 경우에는 예상 출수기를 기준으로 해서 25일 전으로 그냥 환산해서 그냥 계산을 하는 게 편한 거잖아요.
예.
그래서 직접 이렇게 까보시거나 아니면은 수일로부터 25일 전으로 계산을 하면 되는 거죠.
예.
지금 예상 출수기는 전반적으로 6월 기온이 좀 높아서 예상 출수기는 한 8월 10일경으로 보고 있어요.
네네.
예, 그래서 지금 7월 15일이니까 지금이 딱 적기, 이삭거름 적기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네.
아, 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이삭거름 유수진단까지 모두 한번 상세하게 알아봤습니다. 오늘 날씨도 흐린데 비도 오고 한데 멀리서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선생님.
아닙니다. 제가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급하게 좀 피곤해 하시는 것 같은데 빨리 가셔서 쉬셔야 될 것 같아요.
예, 피곤하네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예.
네, 여러분의 농촌지도사 박미영이었습니다. 안녕. 안녕 해주셔야 돼요. 안녕. 끝.